그래. <laughs> 뇌절하지 마, 뇌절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루시오 해야 돼. 루시오 해야 돼.
가자.
좋았어, 좋았어.
<laughs> 이겼어, 이겼어. 이거 무조건 이겨, 이거 진짜. 서로 우리 서로만 케어해도 이겨. 예, 들고 야, 저기 둠피 날라온다 뒤에.
모이라, 모이라. 아니, 이거를
컷, 나이스.
나이스.
반응한다고? 너 반응도 못했는데? <laughs>
내가 봤어, 내가 봤어.
나도 봤어.
모이라 부조화, 모이라 부조화. 아니, 이거를 왜 막아? 다 처리해, 다 처리해, 다 처리해, 다 처리해.
오케이, 루시우 컷. 오케이, 잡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거점, 거점, 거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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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스피드, 형 스피드 거점.
야, 나 궁 60, 65% 채웠어. 좋았어.
오케이, 46%, 46. 오케이. 좋아, 좋아. 필승 좋아, 필승 좋아.
형, 이거 장난이 아니라 진짜 필승 조합이야.
우리만 불타, 우리만 불타. 개멋있어, 개멋있어. 오케이, 불 다 꺼졌어.
둠피 부조화.
뒤에 리퍼.
어, 뭐야?
뺄 수 있으면 빼고.
어, 버틸 수 있어?
야, 아껴봐, 아껴봐.
아이고.
오케이.
아, 나이스! 이겼다. 좋아, 좋아. 아, 야, 나는 너무 많이 맞는다, 이거. 내가 다 맞았어.
아, 죽었다. 아,
형 공 났다.
아,
개 못하네, 이 새끼들.
일이 잠깐 틀어졌을
뭐야, 나 어디서 맞는 거야?
바티스, 바티스.
아, 야, 둠피 여기 있었네.
아,
아,
아, 이런.
개피 많다. 아이고!
아, 야, 진짜 둠피 진짜 개사기야.
쪽으로 와야 돼, 그럼.
저거 어떻게 이겨?
아,
훌륭한 스승이라.
개피가 많은 게 문제가 아니야. 우린 다 그냥 녹아, 애들이.
정면에서 내가.
아,
쟤.
아, 해주지. 나비.
어? 아니, 거기까지 안 갔다니까?
아, 야, 진짜 둠피 어떻게 이겨?
근데 너, 우리 왜 여기서 막혀?
아, 궁을.
고통, 훌륭한
됐다, 가자, 이거.
가라, 궁 써라.
조져, 조져.
공격받고 있어.
들어가시. 내 안에
아, 뭔 88, 87까지 내려가.
오른쪽에 뭐 돌아가, 둔피.
어, 뭐야.
아, 왜 또 던지냐?
여기 둔피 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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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난 역경을
나이스.
오케이.
아, 못 봤다, 미안.
나이스. 리퍼 잡아, 리퍼.
야, 나, 둘 다 줘. 아, 아니다, 아니다. 야, 내려와, 내려와. 나이스.
백개피.
준비 개피.
야, 루시우
뭐 있어, 뒤에.
온다. 딸피야, 딸피야.
간다, 루시우.
나이스.
루시우 걷자.
뒤에 어디?
눈동자로 들어가시. 하나가 되시. 난 역경을
못 또 올 때 됐는데? 나이스.
지원이 간절.
이게 진짜, 씨.
점수 1대 0.
임무가 시작되고 닥버릴 시간은 없을 것.
아, 브리기테 존나 잘하네.
형, 안 할래? <laughs> 아니야, 근데 수비궁 있어야 돼. 이거 너무 좋아, 지금. 딱 너무 좋아, 우리. 저 딜러, 이제 저 3명 중에 2명만 잘해도 되는데, 지금 겐지밖에 안 보여, 내 눈에.
어, 나 맞아, 맞아. 나 디벤이야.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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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가자.
그래서 겐지 말고 딴 애들 힐 안 주고 있어. 어?
아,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뭐야? 아주. 야, 쟤.
아, 메이야 진짜 나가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 존나 쓸데없다 진짜.
혼자인데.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이거 끔살 조심.
형도 왜 쳐 나가서 뒤져.
그냥 좋아해 돌아가.
왜 이렇게 막아 이거.
아, 이거 왜 이렇게 막아?
아, 메이 진짜 씨. 안 좋아하네 이거.
아무
아, 가지가지 한다.
아.
아, 그냥
아, 뭐야. 여긴데 어떻게 알아?
들어오다가 얻어 걸린 거야 저거.
아, 한조 음파화살이 하나 들켰네. 여기다 음파화살을 씨발 왜 날리는 거야?
우리가 여기까지 물렸어.
순환은 다시 시작되리.
아, 이거 해야 되네. 답이 없어, 씨발. 안 와. 아, 개같네, 진짜.
딴 거 할래? 조합 바꿀까?
일이 잠깐 틀어졌을
아, 이거 억제가 안 되네. 뭘 해야 되나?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새끼.
역경은 변화의 기회.
풀어라.
어둠 날 막을 수 없어.
아, 제발.
아, 겐지 왜 궁을 안 써?
패배.
눈동자
점수 1대 1.
기다리겠지.
야, 이런 애가 같은 점수대야. 미치겠다.
5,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둠의 길을 걸으시.
병신.
왼쪽에 뭐 많다.
아, 맥개피.
거점이 활성화.
나가서 긁어. 아, 개피.
거점 먹을게요, 거점. 화살 조심, 화살 조심.
아, 여기 있다.
작은 차지를 어둠의
형이 힐 한번, 아이고.
아이고.
건
호롱 맞았네.
아, 뭐야. 맥클 너 다 맞는다. 아, 야, 무빙, 씨, 무빙.
아, 지금 형 말고 킬이 안 나는데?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니
아, 모이라 개피. 아이고.
나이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 가, 가.
그림자의
오히려 개딸피. 야, 커, 커, 커.
잡았어.
아나 부좋아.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아, 초월 뺐다.
안 왔다.
마음이 편협함 이미 진
오른쪽 뭐 있다.
나 지금 구슬이 계속 형한테 있거든? 너 알아서 살아야 돼.
나이스.
한조 부좋아.
우와, 존나 아프다. 오른쪽에 구슬 하나 있다. 나이스.
형도 힐 줘야 돼, 이거. 형 됐다.
한조 부좋아. 댓글 오른쪽 내려왔어.
여기 왼쪽은.
마음을 여시. 도움이 필요.
리퍼, 오른쪽.
아, 야.
아!
초월 먼저
광기
아이고, 뭐야. 아이고.
뺐다.
야, 우리 위도 <laughs> 킬 내냐?
역경은
뭐해.
쟤 지금 궁 지금 안 찬 거야.
변화의 기회.
아, 진짜?
아니, 그 괜히 뭐 이상한.
형, 딴 애 해주고 있어.
아,
어둠과 하나가 되시.
너 원일 가능?
아, 뭐이라고.
뭐야?
와, 나 죽을 뻔했다.
아!
마음
아, 겐지.
뒤 힐러 둘 다 개피. 아, 살렸네.
겐지야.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Nice. Nice. Nice.
어,
Nice.
나이스.
불탑니까? 불탑니다. 오케이.
최고의 플레이.
왜 헤드 애쉬 안 하고 한조 했냐?
애쉬 불밥이야 저거. <laughs> 그냥 한 방에 없애버려야 돼 이런 거. 루시우를 4번 쏜 거야.
<laughs> 뭐야, 루시우로.
이 실화야? <laughs>